솜하 소소이들 안녕하세요. 제가 평소에는 남편한테 엄청 맛있는 음식만 해주는데 오늘은 살짝 맛이 없는 음식을 해주고 남편이 제가 맛없는 음식을 해줘도 맛있게 먹는지를 한번 보려고요. 솔직히 제가 한 음식 중에서 입맛에 안 맞는 음식도 꽤 많았을 텐데 항상 맛있게 먹더라고요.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laughs> 연기를 하는 것 같은 느낌도 살짝 있어서 오늘 맛없는 음식을 주고 진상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진짜 궁금하네요. <laughs> 일단 남편한테 오늘 해줄 음식은 라면인데요. 남편이 평소에 라면을 진짜 자주 먹어서 라면을 끓여주면 의심 없이 그냥 먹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라면에다 살짝 손을 봐서 남편한테 맛없는 라면을 한번 끓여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남편은 제가 지금 브이로그 영상 촬영하는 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촬영을 하고 있으면서 라면을 줘도 의심 없이 라면을 먹을 겁니다. 그럼 남편에게 라면을 한번 끓여주겠습니다. <laughs> 일단 물을 끓이겠습니다. 자, 물이 끓으니까 남편이 좋아하는 참깨라면으로 끓여보겠습니다. 맛있는 스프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달달한 게 좋으니까 설탕도, 고춧가루! 어, 좀 많이 들어갔네요. <laughs> 괜찮아요? 요즘 대세는 단짠이기 때문에 소금도 좀 넣어보겠습니다. 면을 넣어주고요. 참깨 계란블럭을 넣어줍니다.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넣었더니 국물이 너무 빨개졌어요. 물을 좀 더 넣을까? 조미간장? 이거 뭐지? 조미스프까지 넣어줍니다. 자, 이제 남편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라면을. 자기! 자기 라면 먹어.
우와, 이야.
내가 끓였어. 참깨라면이야.
참깨라면이야?
아.
와, 개좋은데?
인사해. 나 지금 브이로그 찍어.
브이로그 찍는 거야?
아.
진짜? 아. 소마.
아, 하지마, 자기는.
왜?
빨리 먹어. 앉아.
왜 못하게 하냐고. 그래서 아, 잘 먹겠습니다. 이따 닫기 마세요. <coughs> 나 라면 끓여주는 거야?
응.
그런 영상에?
응. 너 평소에 자기한테 라면 자주 끓여주잖아.
응.
그래서. 뜨거워?
응.
응, 팔팔 끓여도 그래.
음.
<laughs> 왜 그래?
뜨거워서 뜨거워서. 라면 이거 이거 기침 나오잖아.
어.
그거.
아, 별로야?
아니야, 맛있는데?
먹지도 않았잖아, 아직.
맛있어?
음. 나 라면 끓여주기 맞아?
어.
그래? 우리 정민이도 먹어봐. 우리 정민.
아니야, 나 아까 전에 밥 먹었어.
아, 그러면 아까 밥 먹었으니까 국물만 먹어봐. 어?
아니야.
참깨라면에 고춧가루가 원래 들어가나? 아, 그래?
리뉴얼 됐나?
아, 리뉴얼 됐구나. 국물 좀만 먹어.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 국물 좀만 먹으라니까.
아니야, 나는 괜찮아. 사실 자기 내가 좀 간, 간을 좀 했어.
응. 아, 간한 거야?
응.
아.
별로구나.
어? 아니야, 아니야. 별로 아니야.
그냥 새로운 도전 그런 거였는데.
아. 음.
별로지.
음, 음, 맛있어.
왜 표정 안 좋은데?
아, 맛있어, 맛있어. 아, 맛있는데 너 안 먹는다니까. 나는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안 먹을까? 하나, 하나, 하나만 먹어봐. 아니, 하나 먹어봐. 너도 그렇게 맛있다는데 왜 안 먹어? 아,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응. 뭐 했냐? 뭐 했냐고. 참깨라면에 분명히 고춧가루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매워. 아, 국물이 빨개, 자기, 그치?
아, 뭐 했어?
소금 조금이랑
이건 라면 맛이 아니잖아, 정민아.
고춧가루 조금 넣, 아, 진짜 조금 넣었어.
근데 어떻게 맛이 이런 맛이 나?
그러게.
간장은 안 넣었어?
안 넣었어, 안 넣었어.
진짜로?
응.
아, 근데 맛이 나쁘진 않은데 라면 맛이 아니라는 거 빼고.
응. 새로운 맛이야?
아, 새로운 맛이야. 라면 맛이 아니라 새로운 맛이네.
아, 그래? 아니, 나 자기를 괴롭히려고 한 게 아니고, 자기가 맛없는 음식 먹고도 맛있게 먹는지 그게 궁금해서.
어. 아, 근데 충분히 맛있게 잘 먹었어.
그래?
아, 진짜로.
안 먹었잖아.
아, 맛있게 먹었어.
<laughs> 거짓말,
아, 진짜 나 아까 두 번이나 먹었는데. 잘 먹었습니다.
거짓말하지 마.
이따 마세요.
아, 뭐, 뭔 소리야. 그대로 있는데.
아, 두, 두 번 먹었어. 두 번.
다시 끓여줄까?
아?
다시 끓여줄까?
진짜로?
어, 그래.
아, 빨리 끓여줘. 참깨라면, 참깨라면 끓여줘.
그래. 이것도 참깨라면인데.
아, 진짜. 아, 진짜로. 아, 빨리 끓여주세요. 아, 좋아요.
알았어.